민감한 질문인데요. 사실 네, 좀 민감합니다. 네.
네, 나왔죠. 네, 대선에 출마하실 의향이 있으신가요? 라는 질문 들어왔어요.
네, 이게 천팔백여 명의 신청자분들이 가장 많이 적어주신 질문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네, 그래서 <laughs> 네, 네, 그래요.
네, 아, 왜 제가 뚫리죠?
저 뭐 그래요. 저 지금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 네. 기자분들 기왕 사진 찍으실 거면 좀 각도 잘 나오게 찍어주세요.
저도 살짝 이렇게.
그 질- 질문이 너무 많이 나오긴 했는데 어떻게 할까요? 근데 사실 개인적으로 생각해 볼 때, 어, 그, 이런, 이런 건 있어요. 작년 저기 구월 이후부터 제가 했던 말이 세 가지였어요. 다 기억하실 텐데 신문들이 크게 나서요. 첫 번째, 어, 학교 일과 재단 만드는 일에 집중하겠다. 두 번째, 총선 출마하지 않겠다. 세 번째, 그 제가 정치 참여하고 안 하고는 문제의 본질은 아니다. 그 말 그대로 했거든요. 그리고 그, 그 이외에는 거의 다 상상과 이렇게 만든 거지 제가 한 말은 아니에요. 저는 지난 구월부터 제가 했던 말 그대로 다 지켰어요. 했던 말 그대로. 왜냐하면 작은 약속도 못 지키는 사람은 큰 약속도 못, 지, 못 지키기 때문에. 왜 큰 약속 때문에 작은 약속 포기한다고도 하는데 저는 안 그래요. 그런 사람도 아니고요. 그래서 사실은 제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뭐 오십 년 살았는데요. 그게 그 모든 판단 기준이 그랬어요. 모든 판단 기준이 사회의 긍정적인 변화에 내가 보탬이 될 수 있다면 그렇게 판단했어요. 그래서 이제 의사에서 그만두고 이제 의대 교수 그만두고 이제 벤처기업 창업한 거고, 벤처기업 잘 되던 벤처기업 이제 스스로 이제 사임하고 이쪽으로 대학으로 온 거고요. 이, 이런 일련의 모든 선택들이 사실은 제가 개인적으로 뭘 얻겠다는 것보다 그 우리 사회의 발전에 얼마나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느냐로 했어요. 그래서 그게 사실 오십 년 살아온 인생이 다 그렇거든요. 이미 인생으로 다 증명을 했고요. 근데 그게 부족한가 봐요. 그, 그렇게 억측들이 있는 걸 보면 저는 지금까지도 말한 대로 살았었고 모든 판단과 선택의 기준이 다 그랬었잖아요. 근데 왜 이런 저기 오해들이 있을까 생각해 보면 그 저 높은 자리를 욕망의 대상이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거는, 저 높은 자리는 이게 욕망의 대상이 아니고 희생의 자리잖아요. 사실은 굉장히 엄중한 자리인데 그걸 아마 저기 그 너무나 하고 싶을 거야 라고 지레짐작하고 그 그런 것 같아요. 근데 그게 뭐 사람이 오십 년 동안 이렇게 일관되게 꾸준하게 살았는데 그게 뭐 반년 만에 사람 생각이 바뀌겠습니까? 저 절대 그런 사람 아니거든요. 그래서 그 저기 생각을 했는데요. 어, 그 제가 사회 발전, 사회의 긍정적인 발전에 얼마나 도움되는 역할을 할 수 있을까라는 관점에서 모든 걸 봤어요. 그랬더니 뭐 저기 왜 어떤 분들은 지금 뭐 지난 몇 달간 그 뭐 우유부단 뭐 이런 표현도 쓰시더라고요. 참 그게 왜 나오는지 모르겠는데 그 생각해 보시면 제가 이제 만약에 예를 들어서 정치를 안 하겠다고 선언을 해요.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동안 긴장했던 저 양, 양당들 정치하시는 분들이 긴장을 풀고 다시 옛날로 돌아갈 거잖아요. 그리고 만약에 어디 참여해서 하겠다고 해봐요. 그때부터는 서로 싸우고 공격의 대상이지 우리 사회 긍정적인 발전에 어떤 역할은 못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때 판단했어요. 제가 할 수 있는 우리 사회를 위해서 할 수 있는 가장 큰 역할은 그 자리에서 제가 지금까지 머물러왔던 이 자리에서 있으면서 양쪽을 끊임없이 자극해서 끊임없이 쇄신의 노력을 다하게 만들면 그, 그래, 그래서 저는 저기 무슨 지지율이 낮아지니까 무슨 액션을 해야 되지 않냐 천만의 말씀이에요. 그게 제 관심사는 아니거든요. 사회 발전에만 역할만 하면 됐지 그게 뭐 제가 뭐 지지율이 높아지든 낮아지든 그게 무슨 상관이에요. 그, 그게 이제 제 진심이고요. 그랬었어요. 그래서 그, 그래서 지금도 같아요. 그래서 저는 지금도 그 내가 만약에 사회의 긍정적인 발전을 일으킬 수 있는 도구로만 쓰일 수 있으면 그러면 설령 그게 정치라도 감당할 수 있다. 그거는 이미 이야기도 다 했었고요. 그, 그런 생각인데요. 근데 단 두 가지 전제 조건이 있는 것 같아요. 첫 번째는 제 자격 문제가 있고, 두 번째로는 이제 사회적인 책무가 주어지느냐 이런 게 있죠. 그래서 그 제가 정말로 자격이 되느냐에 대해서는 아마 어떤 사안 현안에 대해서 이야기를 이제 결국 하는 과정 속에서 그거는 이제 사람들이 판단할 몫이죠. 제 스스로 제가 자격이 있다고 판단할 수도 없고요. 그건 이제 여러 가지 사안에 대한 판단을 보시고 대중들이, 사람들이 판단하면 그 문제는 해결될 것 같고요.
그리고 또 이제 그 사회적인 책무가 주어지느냐, 그건 제가 예전에 이야기했던 것과 또 똑같은 맥락이에요. 지난 일월 달에 이제 미국에서 귀국하면서 제가 뭐라고 말했었냐면, 그 양쪽 모두 쇄신의 노력을 다하면 저 같은 사람까지 정치 고민할 필요 있겠느냐고 그랬거든요. 그, 그게 맞아요. 그대로. 그러니까 지금 있는 분들이 잘해주시면 제가 나설 이유 없어요. 그래서 그, 그건 이제 주어지는 상황이죠. 그래서 같은 맥락으로 아마도 이건 저기 제가 선택하는 문제가 아니고 결국은 저기 주어지는 거다라고 말씀드렸던 그런 이유들이죠. 그래서 그 만약에 제가 그래서 참여를 하게 된다면 이거 하나는 확실해요. 어떤 그 저기 특정한 진영 논리에 기대지 않을 거예요. 그리고 어 공동체 가치, 가치를 정말로 최우선적으로 삼는 그런 쪽으로 하지, 어떤 뭐 진영 논리에 휩싸여서 이런 공동체 전체의 그 가치관에 저버리는 그런 판단, 그런 거는 제 지금까지 생각하고 또 지금까지 행보와 안 맞는 거죠. 그런 것들입니다. 그래서 그게 이제 뭐 정치에 대한 제 입장, 지금까지의 왜 이렇게 그 이렇게 있었는가, 지지율 떨어지는데 초조하지도 않으세요? <laughs> 왜 이렇게 있었는가에 대한 그런 설명은 될 것 같고요. 근데 이제 이 다시 그래서 <laughs> 저걸로 돌아가서요.
네.
근데 지금은 저기 대선 이야기하기 너무 빠른 게요. 지금 대선 출마하겠다고 하신 분 한 분도 없잖아요. 그래서 왜 저, 저한테만 묻는지 저는 알 수가 없어요. <laughs> 그 정도만 딱.
그 나꼼수의 한 분은 지금 감옥 가 계시죠? 뭐 원장님이 안 나가시다면 제가 나가겠습니다.
네, 무리수였죠?